안녕하십니까? 자, 캄보디아 배우자와 결혼을 하려는 분들, 예, 좀 저희 방송을 예, 좀 끝까지 시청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그 이유는 이제 에, 캄보디아 배우자와 일단 그 결혼을 하시려고 한다면, 아, 캄보디아는 에, 캄보디아부터 먼저 혼인신고를 해야 되는 것쯤은 여러분들이 아마 이야기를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 캄보디아부터 혼인신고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한국에서 그 준비해야 될 서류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서류들을 준비하는데 도대체 예, 어떤 서류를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까 하는 것을 먼저 설명드리고 나서 아, 거기에 따른 그 후속 대책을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캄보디아 이제 국제 결혼을 하기 위해서는 우선 캄보디아 배우자가 먼저 확정이 돼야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캄보디아 배우자의 성명이나 생년월일, 주소나 전화번호, 예, 이런 것이 있어야 되겠고, 만약에 이 배우자 분께서 한국에 계시다면, 네, 한국의 외국인 등록증, 뭐 복사본 이런 게 필요하겠죠. 물론 여권도 필요하겠지만은, 예, 그리고 그 대사관에서 확인할 수 있는, 예, 전화번호가, 한국 전화번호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다, 당연히 있어야 되겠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이제 캄보디아 배우자가 이제 결정이 됐다고 친다면, 예, 캄보디아 배우자의 인적 사항인 조금 전에 제가 불러드린 이러한 내용들을, 아, 반드시 여러분들이 기록을 하셔야 되겠고, 그 기록은 무엇에 쓰느냐 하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대사관에 제출할 때 그 기록을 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혼인관계 증명서와 가족관계 증명서, 이것을 상세로 발급받아서, 예, 영어로, 영어로 이제 번역과 공증을 거쳐서 외교부에서, 예, 영사인증, 예, 그 다음에 한국에 주재하는 캄보디아 대사관에 이 서류를 제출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 서류 외에 이제 범죄 경력, 아, 회신서, 아, 이거가 이제 필요하다, 이렇게 여러분들 알고 계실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재직증명서라든가 소득 금액을 증명하는 공적인 서류. 그러니까 이 공적인 서류는 뭐냐? 예, 소득 금액 증명이라는, 예, 그 세무서에서 발급한 문서가 가장 공적인 증명서이고 그것이 원칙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있어야 되는 거죠. 여러분들은 어, 이 문서에 대해서 어, 깊이 생각을 해 보실 필요가 있는데, 그것은 왜 그렇느냐? 캄보디아 국민과 결혼을 하려면 에, 매월 미화로, 미국 돈으로 이천오백 달러 이상의 수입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수입을 증명하기 위해서는 에, 전년도 소득금액 증명이라는 서류를 예, 세무서에서 발급받아서 그것을 제출해야 되겠죠. 그런데 이러한 모든 서류는 이제 영어로 번역과 공증을 해서 예, 외교부에서 영사 인증을 받아서 주한 캄보디아 대사관에 제출하지 않습니까? 이럴 때 외국인 배우자의 인적사항, 앞에서 제가 설명드렸던 그 인적사항 모두를 이제 함께 제출해야 됩니다. 뭐 이해가 가셨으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그렇다면 이렇게 그 제출을 했는데 뭐 이십 일도 넘었는데 왜 대사관에서 어, 서류를 그 발급해 주지 않고 있느냐? 그것은 대사관에서 이제 확인을 해야 되는데요. 예, 이번에 그 접수에 들어가셨던 분은 좀 많이 손해를 보시죠. 왜냐하면 어, 캄보디아 총리가 한국을 방문했었잖아요. 그래 일요일날 이제 캄보디아로 돌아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실 때의 그 준비 과정과 대사관에서 준비를 하지 않습니까? 또 가실 때까지의 그 과정, 그리고 가신 뒤에도 예, 바로 그 업무 처리가 굉장히 힘들잖아요. 여러 가지 후속 업무를 정리한 뒤에 예, 그 업무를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좀 늦어진다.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계셔야 되기 때문에 예, 우리가 보통 이제 캄보디아 서류를 에, 과거 같으면 에, 과거 같으면 아, 보통 이제 뭐 한 칠 일 정도면 예, 그 주한 캄보디아 대사관에서 서류가 발급이 돼서 예, 그 서류를 가지고 캄보디아로 들어가서 결혼에 필요한 진행 절차를 어, 밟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러지를 못하는 것이죠. 예, 굉장히 좀 어렵죠. 지금은. 예, 왜 어렵나 하면 예, 이 그 캄보디아 배우자가 정말로 결혼하는 분인지 이런 것들을 미리 가려냅니다. 주한 캄보디아 대사관에서 그것을 확인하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리죠. 그래서 어 적어도 뭐 한 달 정도 이상 여유를 가지고 미리 서류를 제출해서 어 그쪽에 가는 날짜, 캄보디아로 입국하는 것도 날짜를 충분히 가지시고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것이 이제 그 안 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왜냐하면 캄보디아 대사관에서 예, 모든 문서에 간인을 다 합니다. 종이 종이 사이마다 다 간인을 하고 맨 뒤에 캄보디아 대사관에서 예, 그 우리로 말하면 직인이죠. 그것을 찍기 때문에 이렇게 아주 철두철미하게 확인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다른 나라 대사관은 뭐 삼 일이면 되던데 또는 뭐 일주일이면 되던데 이런 생각을 가졌다면 예, 캄보디아 대사관은 그렇지 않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마음을 편하게 예, 생각을 하시면서 업무에 당하셔야 됩니다. 에, 왜 이런 말씀을 드리나 하면 뭐 저희 고객분도 예, 출발 날짜가 내일이라고 합니다. 내일 캄보디아를 들어가야 되는데 아직 그 그러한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사유 때문에 어, 지금도 어, 아직 그 서류를 찾으러 오라는 그 소식을 대사관으로부터 받지 못했기 때문에 예, 처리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 여유 있게 시간을 잡았다면 시간을 잡았다면 예, 뭐 충분하겠지만 예, 이렇게 여유 있게 충분한 시간을 잡았다고 생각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예, 서류를 들고 가지 못하잖아요. 그러면 어떤 손해가 오느냐? 우선 빨리 들어가서 어, 주 캄보디아 한국 대사관에서 예, 혼인요건 인증서를 먼저 발급받아서 그것을 가지고 캄보디아의 외교부와 외무부죠. 외무부와 내무부 어, 이 두 곳에서 어, 혼인에 대한 인터뷰를 받아야 되는데 어, 시간이 늦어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자칫하면 어, 본인이 계획한 날짜에 모든 일을 처리할 수 없는 경우도 발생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지금 주한 캄보디아 대사관에서는 예, 어떻게 주의를 주고 있냐면 날짜를 좀 충분히 잡아라. 들어 입국할 날짜를. 왜냐하면 서류가 중간에 그 뭐 부족 이런 걸로 불허돼 빠꾸된단 말이죠. 어, 빠꾸된다는 게 일본말이네. 죄송합니다. 예, 반려된다. 그래서 반려되면 다시 그 서류를 또 준비해서 에, 캄보디아 대사관에 넣으면은 그날부터 또 심사가 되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있고요. 특히 그 기존에서 제출한 서류가 특히 소득이 모자랐다. 그러면 그 기록이 있기 때문에 어, 그 다음에 소득이 되는 걸로 다시 만들어 간다고 하더라도 예, 의심을 많이 받아서 그 서류에 어, 쉽게 말하면 확인을 해주지 않을 뿐 아니라 이럴 경우에 예, 문제가 발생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빨리 들어가야 되는데 빨리 들어가지 못할 뿐 아니라 서류가 반려되면 예, 다시 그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오월 말일까지가 작년도 이천이십이 년도에 소득이 모자랐던 분은 오월 삼십일일까지가 예, 마지막 그 종합소득세 기간 아닙니까? 그러면 그때에 들어간다고 하시면 어, 여러분들이 이제 자진 소득 신고를 제대로 하셔서 그 금액이 충족되셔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제 오월 삼십일일 이후에 에, 여러분들이 발급받는 소득금액 증명은 예, 세금을 제대로 냈기 때문에 제대로 된 소득에 대한 그 소득 금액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그것으로 이제 발급받는다면 캄보디아에 입국할 날짜로, 날짜를 적어도 한 달 이후로 잡는다면 뭐 유월 말이나 칠월로 잡는데 칠월 달에 가게 되면은 이제 좀 불리한 거는 있지요. 아, 항공기 값이 좀, 어, 뭐, 뭐라 그럴까요? 예, 비성수기라고 그래서 조금 비쌀 수 있어요. 그러나 그런 건 감안하셔야 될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 고객분들께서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하고 그 전에 빨리 나왔던 것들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에 빨리 나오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고 뭐 소득이 모자라는데, 어, 그냥 제대로 신고를 하지 않으면 어떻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신고를 안 하면요, 소득금액 증명에 그것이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저도 오월 말일까지 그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야 되듯이 에, 여러분들도 종합소득 신고를 할 때 빠지지 않게 종합소득 신고를 다 하시면 예, 그 두 분 가족이다. 예를 들어서 어, 외국인 배우자와 본인 혼자 있다 이러면 이천이백만 원이 조금 넘잖아요. 그럼 약 이천삼백만 원 정도의 소득이 예, 신고가 제대로 된다면 뭐 혼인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 요것은 무슨 소득 얘기냐, 요것은 결혼 비자를 할 때 소득이고 실제로 지금 캄보디아로 들어가서 혼인신고를 하려고 할 때의 소득은 어떻습니까? 이천삼백이 아니고 한 달에 이천오백 달러씩이기 때문에 일 년을 하면은 예, 몇 천만 원, 예, 몇 천만 원의 소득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럼 몇 천만 원의 그 세무신고를 다 하셔야 됩니다. 세무신고를 안 하고 뭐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느냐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이 계신 것 같아요. 그런데 그렇게 세무신고를 안 하고 자기가 그 세무신고를 하면 예, 소득세 신고를 세, 소득세를 내야 되잖아요. 그걸 안 내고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이 있는데요. 그거 소득 신고를 하실 때는 세금을 내셔야 됩니다. 어, 저도 예를 들어서 이번에 가 신고를 한다면 종이를 받아서 그게 이제 빨리 신고하라는 거죠. 세금을 내라는 거죠. 그것을 바로 어, 가까운 은행에서 내야 됩니다. 그래 여러분들도 그 소득 신고를 제대로 하셔서 가까운 은행에서 내신다면, 예, 오월 삼십일일 전에 제대로 낸다면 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제대로 잘 돼서, 예, 큰 문제가 없으시겠죠. 제대로 잘 돼서, 예, 문제가 없이, 예, 일이 해결될 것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캄보디아 어, 배우자와 국제 결혼을 하시는 분들, 또 앞으로 하려고 하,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은 캄보디아 국제 결혼이 이렇게 좀 까다롭다 하는 점을 미리 알고 계시면 좋을 듯 싶어서 제가 갑자기 방송을 드리게 됐어요. 예, 예를 들면 아, 다른 나라는 뭐 소득 이런 것을 그 중요시하게 여기지를 않는 나라도 있습니다. 다만 이제 결혼 비자를 받을 때 우리가 그 정부에서 고시한 기준 금액, 배우자 초청 기준 금액을 충족하면, 예, 외국인 배우자를 초청할 수 있는데, 아, 유독하게 캄보디아는 그런 게 없어서 매우 안타까운 심정입니다. 그래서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소득이 부족하셔서 어, 어려움을 겪는다면 지금 제가 설명드린 바와 같이, 예, 소득금액 신고를 제대로 하셔서 어, 유월 삼십일일 날 전에 신고가 된다면, 예, 뭐 유월 일일 날도 발급받을 수 있지 않습니까? 소득금액 증명을 그걸 받아서, 예, 혼인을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예, 그리고 나중에 혼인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발급받아야 되기 때문에 소득신고는, 예, 철저하게 하시면, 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실 겁니다. 캄보디아 국제결혼이 아닌 분은, 아, 상관이 없습니다. 캄보디아 배우자와 국제결혼을 하신다면, 예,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좀 필요하지 않을까 해서 영상을 올렸습니다. 예, 다른 좋은 영상은 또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어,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